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제 눈앞에 탈옥 터널이 보이죠? 음, 이엑스 대전쟁의 탈옥 터널까지 가게 될 거라고는 상상을 못 해봤는데 의외로 진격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. 이제 알카트레저 섬. 자, 이게 몇 개지? 스테이지가 여덟 개, 또 여덟 개로 늘어났어. 자, 갈매기 해안부터 벌써 통솔력을 많이씩 요구하는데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저번에 이상하게 바꿔놓은 덱은 음, 딴 놈을 써도 그냥 그런데 사실 그냥 그대로 내비둡시다. 매즈가 안 걸리는 것 같아. 음, 일단은 조금 버티다가 요런 친구들로 막아보죠. 돈이 됐으면은 돈을 좀 벌어보고, 이러면은 라인이 빨리 밀리지 않고 좋죠. 이 정도면은 아주 안정적으로 천천히 라인을 밀어가면서 돈을 벌 수 있다. 성체력이 오십팔만이라 음, 좀 난이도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 전, 이 전만 해도 성체력이 이십만 대였는데 갑자기 오십만 대로 올라갔어요. 왜일까? 자, max 찍었고 이제 돈 되는 대로 무트 보내고 또 천천히 밀고 있다가 음, 천천히 밀고 있다가 빨리 미는 게 좋진 않으니까 돈 벌어야지. 어우, 근데 삼각김밥이 너무 쌓였다? 이거 어떡하냐? 죽을 때까지 내비둬? 아이고, 그럼 다 죽잖아. 안녕. 댄스 안녕. 그 와중에 마지막 춤사위를 보여, 보여주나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됐고, 삼각김밥이 너무 쌓이는 관계상 얘네 둘만 미리 뽑아 놓을게요. 나름 돈 많은 판이네. 이제 딱 붙을 것 같으니까 뽑아줄게요. 자, 샤이보가 몇 마리? 세 마리. 근데 뭐 엄청 빠른 속도로 밀리고 있진 않은데 세 마리라는 게 좀 마음에, 어우, 밀었어. 훌륭하다. 지금 제가 고기를 이상하게 뽑고 있죠? 더 쏴줄 걸 그랬나?
못, 못, 못 때렸죠? 야, 이거 그 와중에 한 놈만 맞았어. 두 놈은 타이밍 딱 좋게 히트 백 때리고. 그러니까 맨 처음에 대포를 쐈으면은 얘네가 무트한테 맞고 히트 백이 됐겠죠? 그리고 나서 좀 더 맞아서 죽었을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? 이번에는 쏴주죠. 음, 이거지. 고개를 들었을 때 대포를 쏘는 그런 게 아주 중요한, 중요한 팁이죠. 안 빨려 들어가려면. 자, 요렇게 해서 갈매기 해안도 삽질을 했지만 의외로 쉽게 깼다. 놀랍다. 이게 이엑스대전쟁에 완전 적응한 것인가? 되게 맨날 똑같은 작전 쓰는데 저기 점점 세져가지고 점점 살 떨리네요. 그렇다고 뭐 내가 다른 작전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캐릭터가 안정적이라. 자, 일단 갈매기 해안 제거했고 펠리컨 아일랜드. 통솔력도 조금 올랐고 저기 조금 더 세졌겠지? 악어. 뭔가 여지껏과는 다른 판이다. 이런 걸 알 수 있네요. 뱀 한 마리, 멍뭉이 한 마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일단 오프닝은 악어 오프닝. 악어는 몸이 약하다. 푸들. 또 몸이 약하잖아. 공격력은 엄청 세겠죠? 악어를 때렸어 그 와중에? 아이고야, 엄청 세군요 역시. 그러면은 우리도 한 방에 센 놈들로 엄선해서 가보도록 하죠. 어? 안 죽었어. 어떻게 안 죽었지? 아, 세 마리 동시에 죽으니까 돈이 많이 낭비되네. 아, 또 나오는구나. 그럼 됐지. 자, 악어는 치우고 푸들 잡으면은 아깐 세 마리고 이번엔 두 마리니까 팔천 원 줄래나? 음, 별로 안 주네? 자, 두 마리 또 나왔으니까 편안하게 저걸로 돈 벌 생각하고 고기, 개고기 잡아가지고 바로 무트를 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무트를 flex 해주시고 계속 나오니까 좋네. 돈도 많이 주는 애들이. 아직 그 석을 두들기면 안 될 거, 안 될 것 같아 얘들아.
자, 이제 성을 두들겨도 될 것 같아요. 음, 뭐 별로? 얘가 배율을 미친듯이 먹고 나와가지고 저길 들어갈 수가 없다. 그러면은 지옥이겠죠. 근데 설마 그렇게 만들었으려고. 울슈레가 없으면 통과시켜주지 않겠다, 뭐 이런 각오로 만든 게 아니라면 그렇게 만들었을 리 없어요. 자꾸 저 이상 출격할 수 없습니다가 떠가지고 고기를 둘만 뽑아야겠네. 딱히 밀리는 것 같지 않고요. 음, 음. 무트도 빨려 들어가죠, 저기. 사거리 일 차이든가요? 일단 앞에 싹 정리하고 이거 당겨야 되는데. 사실은 당겨야 됩니다. 사실은 당겨야 되는데, 어, 전 항상 당길 때쯤 되면은 저기 죽기 일보 직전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을 때 이럴 때 당기잖아요? 끝까지 버티다가 일단 싹 죽고 마추가 가서, 마추가 가서 때릴 수만 있으면, 아, 이거 당기자. 이번에는 좀 겸허하게 미리 당기도록 하겠습니다. 괜히 버티지 말고. 오래 걸려. 앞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이런 악어 같은 거에 헛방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당겨야 미리미리 당겨야지. 또 죽어라 하고 버티다, 아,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고 당겼더니 한 대 맞고 죽고 이러면 안 되죠. 음, 저기까지 오는데 시간도 좀 걸릴 거고. 당겨, 당겨. 자, 마지막 마초까지 싹 죽여버렸고요. 많이 당겼으면 좋겠는데 일단 고기 두 개로 유지가 안 되네? 이제 되겠지? 하나 죽었으니까. 아, 성 맞고 있니 설마? 너무 당겼네. 아주 제대로 당겼네. 영혼까지 당겨버렸네. 얼마나 많이 때려가지고 히트백이 금방금방 숨풍숨풍 잘 돼. 이렇게 해야지. 그쵸? 때려주잖아. 돈이 한 푼도 없네. 왜 이렇게 거지가 됐지? 원래 이렇게 거지였나? 이 맞춰 죽으면 이제 사단난다. 돈이 한 푼도 없다. 이거 잡아봤자 몇백 원 안 줄 것 같은데? 어허, 큰일입니다. 오리 잡아와가지고 먹고 살겠나?
당기지 말고 계속 그러고 있을 걸 그랬나? 왠지 아까는 돈이 별로 부족함이 없이 잘 먹고 잘 살았던 것 같은데. 야, 우리도 못, 못 죽이니 우리? 아, 우린 죽여야지. 왜 이렇게 안 죽어? 마초 몇 놈이 때려가지고 죽을 그 정도의 오리가 아니네? 왜 이렇게 딱딱하지? 하나 가셨고, 어, 태권도라도 뽑아야겠다. 일단 단일, 단일 데미지가 세니까 오리 빨리 죽이겠지? 아, 왜 이렇게 게임이 개판이 됐지? 어디서부터 문제였을까요? 야, 빨리 가서 죽여. 뭐해? 어, 한 방 남았을 줄 알았는데 한 방이 남은 게 아니라 되게 많이 남았네? 야, 오리 오기 전에 빨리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얘네? 아, 못 때렸어. 잠깐만요. 아, 이거 뽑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. 음, 뽑고 싶지 않았지만 뭐 내 맘대로 되는 건 아니고 뽑읍시다. 오리를 빨리 죽여야 되니까 일단 이 고기로 대충 오리 한 마리는 잘 잡아주고, 빨리 죽이면 나 달리고 싶은데. 어? 내가 죽었어. 빨려 들어가서. 이런 매친? 태권도 파동이 좀 터지면 그나마 좀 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저기까지 안 나가나? 너무 먼가? 오케이. 아, 이게 태권도는 딜을 못하네. 됐다. 아우, 진짜. 뭐가 잘못된 걸까요? 깼으니까 그런 거는 기억할 필요 없다. 좋은 것만 기억하기도, 어? 기억력이 부족한데 뭐, 뭐 자아 비판을 하고 있어. 공산당이야? 자, 어쨌든 깼으면 된 거죠. 그게 중요한 거죠. 그리고 당기긴 잘했네. 저 앞에 밀려있다가 어 하다가 라인 터질 뻔했네. 근데 아까 밀고 있을 땐 돈이 그렇게 부족한 느낌이 없었는데? 점점점 나올 애들이 다 나와서 돈을 조금 줘서 그런 건가? 아, 두드리 하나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. 아, 힘들다. 진이 다 빠지네. 이래가지고 탈옥 터널 구, 탄옥, 탈옥 터널 구경하겠나? 구경 못할 것 같죠? 펠리컨 아일랜드 빡센데? 이름도 못 들어봤는데? 저 넬름, 넬름 교수, 스승인지 교수인지 두 마리만 나오면은 전멸당할 것 같은데?
음, 야, 빨리 무찔러. 다 와서 이게 뭐야? 와, 오리가 무트 한 방에 안 터지는구나. <laughs> 금광불개네, 오리가. 이제 와가지고 푸들이 나온다고? 좀 그렇지 않나요? 이제 와서 푸들은? 제발 한 방에 죽여줘. 아, 진짜 질기다. 지겹게 질기네, 진짜. 음. 아, 빨리 끌 수, 빨리 성 부시려고 고기도 안 뽑고 막 딜러만 뽑았는데, 그러니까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앞에서 터지고 막 그래가지고 다행히 무트는 안 터졌네. 음, 지옥 같다. 야, 빨리 끝나자. 후, 후렴이 너무 길다. 사실 스승 잡으면은 게임이 끝나야 되는 거야. 얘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메인 타겟이 끝났다 그러면은 이제 잡몹도 안 나오는 스테이지들 있거든요. 그건 좀 최신 스테이지인가? 고객의 니즈를 위해 가지고 바꿔준 건가? 어우, 다 끝났는데 후렴이 기니까 상당히 짜증나네요. 끝났잖아. 나 좀 들여보내줘. 왜 문 앞에서 안 들어와? 음, 이게 뭐야? 친구 결혼할 때 함들이 생각나네, 갑자기. 안 들어와, 미친놈들. 어, 제가 그런 거 극혐합니다. 전통 문화는 얼어 죽을. 요즘 아무도 안 하죠. 못 본 지가 몇십 년은 된 듯. 아... 어쨌든 펠리컨 아일랜드 토, 피를 토해가면서 깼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